안녕하세요. 여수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오광석입니다. 멋진 공간을 활용하여 돈을 버는 비밀을 알고 계시나요? 바로 스테이 사업에 대해 알아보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많은 사람들이 부업이나 창업을 위해 알아보기 시작했죠. 스테이 사업은 매력적인 숙박 공간을 만들어 게스트를 맞이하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입니다. 게스트들에게 아늑한 공간과 집 같은 편안함을 제공하면서 내 집 같은 편안함을 느끼도록 하는 것이 핵심이죠. 이를 통해 여행객들의 기억에 오랫동안 남을 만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 사업을 통해 성공하려면 공간의 디자인과 인테리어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게스트들의 취향을 고려하여 편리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서비스에 대한 세심한 관리와 게스트들과의 원활한 소통도 필수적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책은 최인옥님이 쓰신 돈 되는 공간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통해 스테이 사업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우리가 어떻게 공간을 활용해서 돈으로 만들 수 있을지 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에서는 스테이 사업을 통해 부수입을 창출하는 방법과 성공 전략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또한 스테이 사업을 통해 게스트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가치와 특별한 경험에 대해 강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독자들에게는 잠재적인 비즈니스 기회를 발견하고 그에 대한 전략적인 접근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 책을 읽고 난 후 다른 사람들은 독특한 숙박 공간을 만들어 돈을 버는 스테이 사업에 대해 놀라움을 느낄 것입니다. 또한 스테이 사업을 시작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동기부여를 얻고 구체적인 전략과 방법에 대한 이해가 높아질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최인웅님의 돈 되는 공간에 대하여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농어촌 지역에서는 농어촌 민박 허가를 받아야 숙박업 운영이 가능합니다. 이 경우 내외국인을 모두 게스트로 받을 수 있습니다. 농어촌 민박업의 본래 취지는 농어촌 주민들이 농한기, 어한기의 수입을 보존하려는 목적으로 내어주는 것입니다. 이때 주인이 같은 집에 거주하거나 인근에 거주해야 한다는 단서가 붙습니다. 한옥인 경우에는 한옥체험업으로 허가받을 수 있습니다. 전통문화의 보존 관점에서 허가가 나며 전통놀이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여건이 주어져야 합니다. 간혹 리모델링을 하면서 굳이 어울리지도 않는데 천장 대들보를 살린다거나 한옥 외형을 살리는 집은 바로 이 한옥 체험업을 받기 위한 시도라고 봐야 합니다.
이 경우 내외국인 모두 게스트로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내에 리모델링한 단독주택에서는 외국인 관광 도시민박업 허가만 가능하며 내국인을 받을 수 없으며 외국인 대상으로도 연 백팔십 일 이상 영업할 수 없습니다. 또한 인스타그램 등 에스엔에스에서 한국인 대상으로 예약을 받는 것은 불법입니다. 주인도 알고 있지만 모른 척하며 운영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리해보면 농어촌이 아닌 시내의 한옥이 아닌 독채주택에서 인스타그램 등 에스엔에스에서 한국인 대상으로 예약을 받는다면 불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인도 알고 있지만 모른 척하며 운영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스테이에서 가장 중요한 조건은 입지입니다. 스테이가 어디에 위치하는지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은 스테이의 기능에 충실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를 갖춰야 게스트들이 많이 찾는 스테이가 됩니다. 최근에는 입지가 좋지 않아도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를 잘 담아 스테이를 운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인스타그램 같은 에스엔에스에서 감성 표현을 하는 사람들이 찾아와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릴 만한 그런 스테이들이지요. 또한 스테이의 특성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프라이버시 보호입니다. 스테이 바로 옆에 약 일 점 오 미터 정도 높은 대지 위에 주인집이 있다는 것은 게스트가 감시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 프로그램이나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제공하고 싶어하는 시니어의 선한 마음이 자칫 게스트에게는 마냥 좋다고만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농어촌 민박의 취지는 남는 방을 게스트에게 내어줌으로써 농어번기 이외의 시기에 부가 수익을 올릴 수 있게 하려는 제한적인 허가제도입니다. 숙박업의 범주에 속하기는 하지만 정확하게는 숙박업뿐만 아니라 일반 주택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단 주인도 함께 거주해야 합니다. 매일 살고 있는 집과 비슷한 곳에 돈을 주고 숙박을 하는 사람은 적습니다. 따라서 스테이 전용 인테리어 업자나 설계 또는 디자인만 하는 업체를 구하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이지만 이때 설계비가 별도로 청구되며 보통 가정집에서 사용하는 자재 등은 인테리어 업체와 달라 일반적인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결국 스스로 콘셉트와 디자인을 정하고 일반 인테리어 업체에게 최대한 설명한 뒤 그대로 작업을 진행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스테이를 열 때 대출금이 있는 경우 금융 비용은 대출과 동시에 발생하므로 공사 이후에 스테이를 가동하여 얻는 수익보다 금융 비용 지출이 먼저 생깁니다. 따라서 이를 감안하여 여유 있는 자금 계획이 필요합니다. 기왕이면 좋은 것 한 가지는 스테이에 놓자는 것이 좋습니다.
테이블이든 고급 전자제품이든 상관없습니다. 모든 소품들을 다 좋은 것으로 채우는 건 너무 부담되지만 그렇다고 모두 저렴한 것으로만 채우면 매력도가 떨어집니다. 좋은 아이템을 들이면 다른 스테이와 차별되어 게스트의 이목을 끌 수도 있고 숙박 한두 번이면 회수할 수 있는 금액이니 한두 가지 아이템은 좋은 것으로 두는 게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식사 및 독서, 차를 마시며 손에 닿고 자주 사용하는 거실 테이블을 추천합니다. 스테이를 청소하기 위한 업체를 선정하기 위해서 에어비앤비 호스트들이 모여있는 카페에서 지역명 등으로 키워드 알림을 해두면 이응이응 지역 청소해드립니다 등의 글이 올라옵니다. 반드시 일을 맡기기 전에 만나보고 어떤 분인지 스테이 청소 및 운영에 관련하여 어떤 경험이 있는지를 파악해 봐야 합니다. 일종의 면접을 보는 셈입니다. 단순히 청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수익을 내는 업소인 것을 고려하면 더욱 청결해야 하며 이런저런 소품이나 소모품들을 체크리스트에 맞게 잘 내어놓는 등의 꼼꼼함과 수고도 필요합니다. 다. 따라서 일반 가정집에 파견되는 청소업체의 도우미와는 하는 일이 다릅니다. 이에 공감하며 자신의 업무에 대해 스스로 품질을 정의하고 책임감 있게 임하는 사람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또한 게스트가 체크아웃한 이후 물품이 파손된 상황을 대비해서 사진 촬영 후 메신저로 전달한다든지 도어락 배터리나 전구 교체 등 아주 단순한 유지, 보수 업무를 할 수 있는지도 파악해 두면 중요한 순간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호스트와 호스트의 일을 존중하며 일할 수 있는가입니다. 스테이를 온전히 게스트 맞이로 준비해두는 하우스키핑과 일반 청소는 차이가 있습니다. 청소는 청결을 위주로 하면 되지만 게스트 맞이는 수건, 화장지, 샴푸 등 비품이 부족하진 않을지, 쓰레기 봉투 등을 꺼내두었는지 등 생각보다 챙길 것이 많습니다. 익숙해지면 빠르게 준비할 수 있지만 체크아웃 당일 체크인하는 게스트가 있는 경우 청소와 정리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생각보다 짧아 분주합니다. 이때 리스트를 만들어두면 무언가 놓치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에 리스트를 만들어 스마트폰에 저장해두면 급한 일로 다른 사람에게 스테이 정리를 부탁할 때 이를 건네주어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성 스테이는 계속 증가할 것입니다. 감성 스테이, 독채 감성 스테이라는 단어가 공식 명칭은 아닙니다만 누구나 그 뜻을 이해하는 데 문제가 없는 말이라고 봅니다. 펜션처럼 여러 동이나 호텔처럼 여러 객실이 있는 숙박업스러운 공간이 아닌 집 전체를 온전히 사용할 수 있고 인테리어나 소품들이 인스타그래머블한 스테이를 보통 독채 감성 스테이 내지는 독채 스테이 등으로 부릅니다. 첫째, 창업 연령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사십 오십 대 은퇴 즈음에 갈아타는 창업이 아닌 스스로 창업가로 정의하고 링 위에 오르는 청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례로 샐러드 전문점인 샐러디의 경우 이십, 삼십 대 점주가 전체의 칠 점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둘째, 사이드 프로젝트 열풍입니다. 직장인의 사십 퍼센트 이상은 이미 한 가지 이상의 사이드 프로젝트 부업로 수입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사이드 프로젝트의 범위는 매우 다양하며 부동산, 공간 등의 몇 가지 조건이 맞는 직장인들이 스테이를 운영하는 경우도 생기고 있습니다. 셋째, 예쁜 공간을 갖길 원합니다. 호텔보다 비싼 감성 스테이에 묵는 이유는 유니크한 공간을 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용성과는 거리가 먼 스테이들의 인스타그램 사진을 보면 이건 스테이에 쉬러 간 것인지 나비 넥타이를 메고 아이와 스냅샷 촬영을 온 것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입니다. 스테이는 쉬는 개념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이런 행위는 전혀 이해되지 않습니다만 사람들은 그걸 원합니다. 하루에 오천육십만 원씩 하는 방이 없어서 못 팔 정도입니다. 이런 인스타그램을 보면 가끔 예약 취소가 되었을 때 다른 게스트를 찾는 게시물이 올라오는데 손쉽게 팔리는 쇼핑 상품 같습니다. 넷째, 디이씨에 유능한 사람들이 늘어납니다. 디이씨 마케팅은 많이 알고 실행력이 강하며 좋은 감각을 지닌 사람이 유리합니다. 글도 잘 쓰고 체력도 좋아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창업이나 사이드 프로젝트로 감성 스테이를 시작합니다. 이들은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으로 자신의 브랜드를 구축하고 끊임없이 소통하며 채널에 구애받지 않고 매출을 만들어냅니다. 다섯째, 부동산 투자는 영원한 화두입니다. 제로베이스에서 시작한 청년이 월급으로 서울의 아파트를 사는 것은 이미 불가능해진 지 오래입니다. 노력의 영역을 넘어선 불가능의 영역이 되었습니다. 이런 청년들은 포기하는 것이 맞을까요? 아니면 저렴한 부동산이라도 확보하는 것이 맞을까요? 후자의 가치를 선택하는 사람들은 지방의 잠재 여행 수요가 있는 곳을 선택하여 삼십 년씩 된 구옥을 구입합니다. 그리고 변신시키고 영혼을 불어넣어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에어비앤비 스테이 운영이 가능한 비결을 살펴보겠습니다. 숙박업은 공간과 시설 임대업입니다. 손님이 오기 전에 최상의 상태를 제공하도록 준비, 청소, 세탁하는 노동이 들어가는데 그 노동의 대가로 숙박비를 받는 것이 아니라 공간과 시설의 임대 대가로 받는다는 게 더 적절한 설명일 것입니다. 따라서 들어가는 노동 대비 소득이 큽니다. 굳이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해보면 노동과 소득의 시점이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는 자본 기반의 노동소득입니다. 그래서 직장에 다니면서도 충분히 에어비앤비 스테이를 운영할 수 있으며 이 점은 제게 충분히 매력적인 요인입니다. 에어비앤비에 스테이를 등록하고 예약을 받는 과정에서 허가에 대한 정보를 요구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글로벌 서비스로 다양한 국가의 다양한 숙박업에 필요한 인허가는 호스트가 알아서 처리하도록 하는 다소 소극적인 자세를 취하는 것으로 보여 호스트가 직접 잘 확인한 후 호스팅을 해야 불이익을 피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 도시민박업은 외국인을 대상으로만 숙박을 받을 수 있는 허가입니다. 따라서 내국인은 게스트로 받을 수 없습니다. 외국인 관광 도시민박업과 달리 농어촌 민박업 허가는 내국인 및 외국인을 모두 게스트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농어촌 민박업은 말 그대로 읍면 지역의 농어촌 및 준농어촌 지역에만 허가가 납니다. 오피스텔은 숙박업 허가가 불가능합니다. 오피스텔은 각종 숙박업 허가가 나지 않는 건축물이니 참고가 필요합니다. 책의 내용을 통해 스테이 사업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 스테이 사업은 현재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으며 이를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찾고자 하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이 책에서 주요 메시지는 창의적이고 독특한 아이디어가 성공을 이루는데 필수적이며 고객의 니즈에 부합하는 공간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소유자의 열정이 손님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점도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를 통해 독자들은 스테이 사업을 시작하거나 성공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다양한 통찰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수부동산 읽어주는 남자였고요. 여수부동산 투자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오션공인중개사 사무소로 방문하시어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